음, 안녕하세요. 이번에 캡콤에서 몬헌 라이즈 지원을 받아 체험판 선행 플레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체험판 배포가 안 되는데 이렇게 선행 플레이를 하게 되어서 영광이네요. 음. 일단 첫 화면에서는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게 나오는데 표시 언어, 음성 언어 다양하게 고를 수 있고, 어, 저는 원래 몬헌을 좋아하는데 이번 라이즈에서는 캐릭터 음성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이번엔 한번 일본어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선행 플레이 버전에서는 총 삼십 번의 퀘스트를 수주할 수 있고 앞으로 배포될 체험판에서는 더 가능할 수도 있어요.
ペルキシラフォリエカムラダシティアフェアリランダコルエエレアレフィレナ。
음, 느낌 좋네요. 이 체험판에는 네 개의 퀘스트를 수주할 수 있고요. 어, 각각 오사이즈치 토벌, 그리고 타마미츠네 토벌, 그리고 두 개의 튜토리얼 퀘스트 이렇게 있습니다. 현재 퀘스트 중에 어, 처음 할 때 튜토리얼을 먼저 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전 튜토리얼 안 하는 습관 때문에 첫 플레이할 때 새로운 기술 같은 걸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그냥 기존처럼 토벌만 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웬만하면 튜토리얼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특히 튜토리얼 중에 용조정 훈련 퀘스트는 꼭 한번 하고 가세요. 어, 그냥 해도 상관없긴 한데, 어, 처음 command 입력이 딱 뜨면 당황하게 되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고 가는 게 좋습니다. 어, 이번에 새로 생긴 시스템인데, 어, monster를 타고 밧줄벌레로 monster를 끌고 당기면서 다른 monster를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거기에 또 추가 대경직까지 주고, 어, 이걸로 큰 딜 찬, 딜도 뽑고 딜 찬스도 잡고, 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은. 아, 그리고 지금 흐르고 있는 음악이 근본 음악이죠? 아, 음악 진짜 뽕차 오르네요. 음. 어, 그리고 두 개의 토벌 퀘스트 중에 오사이즈치 토벌 퀘스트에서는 오사이즈치랑 아오아시라 두 마리를 만날 수 있고, 그리고 타마미츠네 토벌 퀘스트에서는 타마미츠네, 오사이즈치, 레-, 리오레이아 이렇게 세 마리를 볼 수 있더라고요. 자, 그럼 퀘스트 설명은 이 정도로만 하고, 어, 여기서 가장 강력한 monster인 타마미츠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마미츠네가 크로스에서 처음 참전하고 이번 라이즈가 두 번째 참전인데도 인기가 많은 그런 monster죠. 어, 한 작품만 등장했는데도 이쁘고 음악이 좋아서 그런지 인기 투표에서 항상 상위권에 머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 위는 발파루쿠. 자, 그럼 바로 가봅시다. 퀘스트 선택하고 나오는 소리가 더블 크로스에서 듣던 소리 같네요. 어, 로딩 시간도 어떤지 궁금하실 테니까 한번 보고 가봅시다. 제가 영상을 한번 봐보니까 대략적으로 한 십에서 십오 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 체험판이, 어, 강제적으로 추가 메모리 쪽에 설치가 됐는데 이게 아마 본체 쪽으로 옮기고 나면 속도가 더 빨라지겠죠? 이 타마미츠네가 상태 이상 때문에 상당히 짜증나는 그런 몹이에요. 아, 그래서 일단, 어, 상태 이상 대비해가지고 세척제와 지움 열매를 가져가 줍시다. 지움 열매는 브레스에 맞았을 시에 물 디버프 제거, 그리고 세척제는 비눗방울에 닿았을 시에 미끄럼 방지. 아, 그리고 요 가루쿠 탈 거, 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기존 아이스본에서 탈 거랑은 완전 비교 불가할 정도로, 어, 매우 매우 좋아졌어요. 속도도 빠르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속도 붙어요. 이렇게 비비는 폼이 좀 소닉 같네. 어, 이렇게 비벼야지 가속이 붙으니까 자주 사용하게 될 겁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밧줄벌레 있잖아요. 요거 먹고 가는 게 좋습니다. 영상에서는 그냥 지나갔는데 저게 이, 삼 분 동안 밧줄벌레를 플러스 일 시켜줘서, 어, 매우 좋아요. 먹고 가는 게 좋습니다.
타마미츠네가 거품을 바로 발사하네요. 어, 흰 거품은 상태 이상이 걸리니까 조심하고, 어, 빨간 거품과 초록 거품 요 두 개는 각각 공격력 상승하고 체력 상승 좋은 효과예요, 두 개 다. 요번에 새로 생긴 강화납도 거의 메인으로 써줘야 되는 기술 같습니다. 이거 자주 사용하면서 버프를 유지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팔에 지금 보면, 오른쪽 팔에 보면 파랗게 조명이 있죠? 저 버프예요, 저거. 거품 디버프 걸렸네요, 이거. 빨리 세척제 먹어줍시다, 세척제. 안 그러면 막 미끄러져가지고 공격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막 그렇게 돼요. 어, 머리가 약점이니까 최대한 머리 위주로 때려주고. 어우, 대경주 왔네요. 바로 천마 매겨줍시다잉. 에라이. 몹한테 맞고 넘어졌을 때 밧줄벌레를 하나 소비하면서 이렇게 낙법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벌레를 하나 소비해가지고 은근히 아까울 때도 있더라고.
어, 맵 이동합니다. 기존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대략 한 오 분쯤 됐을 때 이동을 하네요. 음, 몹이 저렇게 이동하면 저기까지 또 이동하는데 막 귀찮잖아요. 막 예전에 막 그냥 뛰어갔는데 그래도 요번 작품에서는 가루크가 좀 굉장히 훌륭해서 어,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저게. 아우, 요 비눗방울. 세척제 꼭 먹어줘야 돼, 세척제. 이걸 또 쳐맞네. 어, 이번에 대검의 강화납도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고 납도할 필요 없이 바로 강화납도 가능해가지고 공격력 버프까지 생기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아, 요 거품 디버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오! 프레임 회피! 오, 참모화가. 빨리 가서 참모 갑시다잉. 이게 꼬리에 맞아주네.
타마미츠네가 이동 범위도 넓고 상태 이상 때문에 잡는 게 좀 성가시더라고요. 또 이동하네요.
追跡 開始だ。
이동은 귀찮은 것 같아.
そら行け。
캐릭터로 벽 타는 것보다 이렇게 가로크 타고 이동하면 벽 타기도 가능하니까 속도도 더 빨라요, 이게. 오, 참모화각.
盛り上がっていこうぜ。
아, 그리고 요 브레스, 얘가 비누 거품 때문인지 저렇게 꾹꾹 미끄러지는데 상당히 귀찮더라고요. 이 몬헌은 막 날뛰는 monster보다 많이 이동 안하고 근처에 좀 머무르는 그런 monster가 또 때리는 맛이라서.
仕掛けてくるぞ。破竹の進撃。完璧だぜ、俺のお供よ。
아, 그리고 이게 몇 번 하면서 느낀 건데 대검도 그렇고 다른 무기들도 그렇고 월드랑은 조금 뭔가 미묘하게 조작감이 좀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분명 똑같은데 뭔가가 달라요. 뭔가가. 이게 화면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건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익숙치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이 체험판에 있는 타마미츠네가 딜도 세고 워낙 날뛰어가지고 은근히 수레를 좀 타더라고요. 물약을 중간중간에 못 먹게 되면 이렇게 한 번씩 수레 타는 것 같아요.
はいよ、砥石の出番だぜ。
어? 다른 대형 monster랑 같이 있네? 이러면 제가 아까 전에 그 튜토리얼 해보라고 한 거 그거, 그거 볼 수 있을 거예요. 용조련. 이렇게 메시지 떴을 때 해당 monster 공격을 하면 이렇게 올라타는데, 약공격, 강공격으로 한 번씩 때려주고 궁조 회피하고, 또 약공격, 강공격 둘 중에 하나로 때려주고, 또 궁조 회피는 회피하고 또 때려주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monster한테 데미지 많이 뽑을 수 있고, 또 거기다가 뭐 대형집도 오고 그러더라고요. 막 저 게이지가 다 차면 또 필살기도 쓸 수 있어. 이렇게 방향을 잘 잡고 필살기 써주면 막 잘 넣는데 딜을 이번에 한 번밖에 안 들어갔다. <laughs> 위험도 일짜리인 녀석이 위험도 이짜리한테 막 개기네요. 지가 더 세졌다고.
こそが最強だ。罠を仕掛けたぜ。一斉攻撃だ。相手が悪かったな。
어우, 참모와 마무리 good. 이번 체험판 해보고 느낀 건데, 어, 새로운 모션들 때문에 기존 무기들도 약간의 변화가 생겨가지고, 어, 새로운 맛에 좀 재밌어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프레임 걱정하는 분들도 좀 계시던데, 어, 지금 해보니까 삼십 프레임 고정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본작 나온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또 피씨로 육십 프레임만 접하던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텐데, 이게 삼십 프레임 같은 경우도 게임을 아예 못할 수준은 아니니까 하시다 보면 금방 적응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피씨 버전으로만 계속 육십 프레임 접하다가 요거 스위치 딱 켰을 때, 요 체험판 딱 처음 켰을 때 약간 삼십 프레임 좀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좀 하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고 지금은 또 괜찮아졌고, 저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피씨 버전으로만 계속 육십 프레임 접하다가 요거 스위치 딱 켰을 때, 요 체험판 딱 처음 켰을 때 약간 삼십 프레임 좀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좀 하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고 지금은 또 괜찮아졌고, 어, 엠바고 해제되는 일월 팔일 오전 여덟 시 이후에 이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어, 그리고 체험판 배포 일정은 칠일 오후에 공개된다고 하니 여기 밑에 댓글에 제가 남겨놓도록 할게요.